자, 오늘 며칠이죠?
2월 11일입니다.
24년 설 명절 다음 날 일요일 D코스 갑니다.
주행 시험을 시작합니다. 출발하십시오.
좌측 깜빡이. 여기 정지 표지판 지날 때 깜빡이 끄면 돼요.
네.
지금 자전거 타고 있어요.
네.
좌우 살피고.
우회전입니다.
자, 2단에 엔진 브레이크 쓰면서 가는 거예요.
네.
자, 여기부터 좌측 깜빡이.
본선 진입입니다.
자, 차 많이 오죠? 많이 오죠?
네.
기어 중립에 놨죠?
네.
계속 기다립니다. 저기 뒤에 신호대기하고 있던 차들이 무리를 지어오는 거예요.
네.
많이 오죠?
네.
계속 기다리는 거야. 이제 끝이 보이죠?
네.
아, 또 오네.
아이고.
이제 끝이 보인다. 그죠?
네.
예. 자, 기어 넣고. 자, 서서히 출발해. 출발해. 트럭 오기 전에 출발해. 그렇지. 이렇게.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빨간색이니까 멈추고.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
멈추면 중립.
죄송해요.
자, 출발할 때 클러치 조작하는 거 봅시다.
네.
2단 반클러치 악셀 지그시. 3단. 그렇지. 에?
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D코스예요. 자, 지금 키는 거 아니야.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네.
지구대 앞 지나갈 때 깜빡이 켭니다.
네.
잘 들어봐요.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자, 삑 하면 깜빡이 끄는 거예요.
네.
아, 일찍 껐어.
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제한 속도 40km 구간입니다.
40에 4자를 내 몸이 통과해야 돼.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아니요. 얘가 또 미쳤네. 그지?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예. 아니요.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느티나무 구경해요.
네.
예. 이 멘트는 없는 멘트예요.
네.
40에 4자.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일정한 속도로 가요. 그러면 40km야. 맞죠?
네.
응. 부드럽게 핸들링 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느티나무 구경하면서
네.
여기 순대국밥 인형 지나서
직진입니다.
장안로 버스 정류장,
네.
여기 버스 정류장, 좌측 깜빡이 사이드미러 보고 끄고. 왜 우리가 1차로로 들어왔는지 알죠?
네.
우리는 직진하니까 2차로는 우회전하는 차로예요.
네. 네.
자, 황색 점멸 보이죠?
네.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서행하라는 뜻이야. 네. 요거 참고하고 과속방지턱 넘으면 2단으로 바꿔요. 2단 서행해요. 멈추는 거 아니야.
네.
바닥에 30 보이죠?
네.
네. 천천히 가면 돼.
잠시 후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빨간 눈금이 30km예요.
네.
그거 넘기면 안 돼. 자, 저 앞에 과속방지턱 보이죠?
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지금 켜도 되지만 요거 넘은 다음에 켜요.
네.
깜빡이 켜고, 여기 노인 보호구역 글자에서 2차로로 빠져야 되는데 차가 있으니까 차 앞으로 빠집니다. 여기 정지선에 무조건 멈춰요.
우회전입니다.
멈추고 보행자 신호 확인해.
네.
초록불이죠?
네.
가면 안 되죠?
네, 안 돼요.
빨간불일 때 가는 거야.
네.
기어 중립 놓고 자, 이제 빨간불이죠?
네.
기어 넣고. 자, 코너 돌아요. 측면의 횡단보도도 무조건 멈춰. 멈춰. 자, 좌우 두리번해요.
네.
보행자 없고, 신호등 빨간불 고.
없습니다. 네. 빨간불. 네.
자, 우측 깜빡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제한속도 30km 구간입니다.
회전할 때는 브레이크 쪽에 발이 있어야 돼.
우회전입니다.
네.
좌우 두리번 두리번. 예. 그렇지. 풀어주고
제한속도 60km 구간입니다.
3단. 자, 버스 있으니까 추월할게요. 횡단보도 지나서.
네.
자, 사이드미러 보고. 자, 다시 원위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깜빡이 유지. 화살표 X 가가지고 속도 낮추고 2단.
기어 2단.
코너링 할 땐 2단이 편합니다.
우회전입니다.
네.
제한속도 40km 구간입니다.
돌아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40을 찍어. 좌측 깜빡이. 백밀러 보고 없죠?
네.
앞에 빨간색 점멸이죠?
네.
좌회전입니다.
무조건 멈춰야 돼.
네.
정지선 앞에 멈추고. 하나, 둘, 셋. 출발. 좌우 살피고.
없습니다.
없으면 여기 맨홀 뚜껑 바깥쪽으로 풀어주고.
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3단.
제한속도 40km 구간입니다.
자, 또 느티나무 구경하면 가는 거예요. 자, 우리 기어 변속하는 거 한번 해봅시다.
네.
자, 클러치 꽉. 4단 떼면서 악셀. 자, 쑥 기어 낮추는 거.
네.
브레이크. 클러치 꽉. 3단 떼면서 악셀. 예?
네.
예. 다시 4단 떼면서 악셀. 과속방지턱이라 그랬네.
네.
예. 자, 한번 3단 좋아. 4단. Very good. 예?
네.
예. 좋아요. 기어는 시동만 안 꺼트리면 돼.
네.
속도가 빨라지면 기어를 높여주는 거고, 낮아지면 기어를 낮춰주는 거예요.
네.
지금 차가 힘이 약간 딸리죠?
네.
3단. 힘이 세졌죠?
네.
자, 악셀.
약 300m 앞 좌회전입니다.
300m 좌회전 그랬죠?
네.
예. 좌측 깜빡이. 진로 변경하는 게 아니에요.
네.
예. 쭉 올라가요. 올라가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지금 켜도 되는 거야.
네.
30m 전에만 켜면 되니까.
네.
예. 자, 속도 줄이는 거. 브레이크, 브레이크, 클러치, 브레이크.
좌회전입니다.
30km 밑에서 클러치를 밟아야 된다고 했어요.
네.
예. 자, 여기 약간 경사져 있는데 조금 한번 올라가 봅시다. 기어 2단, 클러치, 반 클러치, 아, 그렇지, 그렇지. 반 클러치 쓰면 기어가 물린 느낌 나죠?
네.
그때 브레이크를 살짝 놓으면 됩니다.
네.
자, 여기 신호는 뭐가 먼저 바뀐다고?
CU.
저기 CU 앞에 신호등이 바뀌고 몇 초 후에?
네, 저 네. 15초 후에.
15초 후에 우리 신호가 바뀝니다.
네.
신호가 바뀌면 어디 쳐다봐야 돼?
오른쪽.
오른쪽 정지선을 좀 봐야 돼.
네.
여기.
네.
예. 자, 기어 다시 한번 보여줘요.
네.
예. 2단. 좀 더 붙여봐. 움직이죠. 예.
네.
이렇게.
네.
자, 좀 있으면 바뀔 거예요. 기어 넣고, 자, 앞차 보면서 출발. 여기 쳐다보고 약간 커브로, 빨리 갈 필요 없어. 저 신호 안 바뀌어.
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천천히
제한속도 70km 구간입니다.
속도 낮춰주고. 자, 2단. 이제 신호 바뀌었죠?
네.
이제 앞에 차 K8, K8 쫓아가면 돼. 그렇지. 엔진 소리가 좋아. 3단, 바로 또 4단.
직진입니다.
앞에 K8 보고 쫓아가면 돼요.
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도로 가운데 가는 방법. 여기 모서리 부분, 어?
네.
모서리 부분이 흰색 점선하고 맞나요, 안 맞나요?
만납니다.
네, 요 느낌. 화살표의 왼쪽을 내 몸이 스쳐가는 느낌.
네.
도로에 꽉 찬 느낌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진짜로 드는 거지.
네.
<laughs> 앞에 차 브레이크. 앞에 차랑 똑같이.
네.
예. 앞에 빨간불 보이죠?
네.
속도가 낮아지면 기어도 낮춰줘. 클러치 떼고. 이게 엔진 브레이크야.
네.
예. 자, 빨라지니까 기어도 높여주고.
직진입니다.
지금은 차가 조금 많네.
네.
왜 그럴까?
이제 시골에서 집에 가시는.
그렇지. 이제 밥 먹고 서울 집에 올라가는 거야.
네. 아, 네.
<laughs> 알겠지?
네.
꽉 찬 느낌 들죠?
네.
핸들링 아주 미세하게. 그렇지, 그렇지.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핸들을 팍팍 안 꺾어도 되죠?
네.
눈에 보이는 대로 하는 거야.
네.
자, 잘 들어요.
약 300m 앞 우측 방향입니다.
깜빡이 켜고 속도 서서히 줄여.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줄여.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더 줄여. 더 줄여.
우측 방향입니다.
점선 지나면서 2단 클러치 놓고 좌측 깜빡이. 엔진 브레이크로 쓰는 거야.
네.
엔진 브레이크하고 브레이크하고 같이.
네.
좌회전입니다.
예. 자, 좌우 살피고 없고, 요 다리 밑에 살피고. 예. 좋아, 핸들링 좋아. 풀어주고.
터널 통과 후 좌회전입니다.
좋아. 볼록 거울 보고.
네.
차 없죠?
네.
감아주고 풀어주고 오르막길 올라가면서
잠시 후 본선 진입입니다.
좌측 깜빡이. 자전거 페달 밟고 올라가는 겁니다.
네.
본선 진입입니다.
그대로 쭉 직진해요. 직진하면서 백물러 봐.
차 없습니다.
없죠?
제한 속도 70km 구간입니다.
그럼 신속하게 들어섰죠? 깜빡이 끄고 3단, 4단 쭉 가요. 저기 언덕 올라오면서 예측을 하는 거야.
직진입니다.
네.
올라오면서 차가 한 대도 없다. 그러면 신호 대기하고 있던 무리가 아직 안 왔다든지, 어?
네.
다 지나갔다든지 둘 중에 하나야.
네.
그죠?
네.
근데 올라오면서 한두 대가 보였다. 그러면 중간이든지 끝자락이든지 이런 거예요.
직진입니다.
네.
자, 속도 내. 자, 80만 안 넘기면 돼. 60 이상 달려야 돼요.
네.
직진입니다.
자, 초록불이죠.
네.
어? 딜레마존 아까 얘기해줬죠.
네.
70 지나면서 브레이크 발 속도 내. 여기 70 지나면서 브레이크 발 대비.
직진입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네.
예?
네.
요렇게. <laughs> 요렇게.
네.
어휴, 깜짝 놀랐네. 예? 중립.
그게 딜레마 주행이에요.
네.
자, 기어 놓고 가. 우, 다. 다시 우. 좋아, 좋아. 3단. 놀래가지고 그런 거야.
네.
시동 꺼지면 마이너스 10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절대 긴장하지 마.
네.
응. 끝자락에 오면 신호에 걸릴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대비를 해야 돼.
네.
응.
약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깜빡이 켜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감속.
우측 차로를 이용하세요.
점선의 가운데로
우회전입니다.
2단.
종료 지점에 도착하였습니다.
길 가운데로. 자, 여기서 한번 멈춰봐요. 멈춰봐. 만약에 이렇게 시험 올라가는데 위에서 차가 내려와서 지금처럼 멈췄어.
네. 네.
그럼 한번 올라가 봐요. 그렇지. 멈춰봐. 만약에 2단에 자신이 없다.
네.
1단으로 바꿔. 자, 해봐요. 힘이 세지, 1단은.
네.
응. 깜빡이 꺼지면 다시 켜주는 거야.
네.
응. 정지선에, 아니, 빗금 부분에 멈춰요.
네.
반듯하게. 멈춰, 멈춰. 어?
네.
자, 눌러봐. 옆에.
시험을 종료합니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박수. 하트. Thank you.
Thank you.